하하. 귀걸이? 그냥 귀걸이. 안녕 석현스. 추워. 잘 때 너무 춥더라. 내일 옷 입을 거 어, 정해놨지. 그래서 대구 가는 짐이 좀 많아. 밥 안 먹음. 지금 귀찮아. 그냥 진짜 이 지금 너무 귀찮아. 지금 너무 귀찮아. 너무 귀찮아. 점심? 맥도날드. 나 지금 진짜 너무 귀찮아. 니 왜 자꾸 시비 거는데. 아, 돈 있거든요. 밥값을 보여준대. 마음만 받을게요. Thank you. 야, 김경아, 니 왜 자꾸 시비 거는데. 맥모닝? 어, 맛있었겠다. 맥모닝 좀 맛있었겠는데. 오. 미적분? 그게 난 뭔지 몰라. 그거 배우기 전에 자태에서. 어, 이 공감을 못 해주겠다. 쏘리. 어린이날 선물? 나 초등학교가 마지막이었던 것 같은데. 초등학교 일 학년. 나 원래 앞머리 없어. 너 나 잘 모르는구나. 나 원래 앞머리 안 내리고 다녀. 너 거지 팬이네.
어릴 때 사진 내가 가지고 있는 게 하나도 없어. 자, 앨범 만들고 있어. 넷플릭스, 야, 그거 재밌던데. 나쁜 엄마? 그거 영, 그 드라마? 그거 봐, 그거. 아니, 거짓 팬, 거짓 팬. 거짓 팬. 거짓 팬이 아니고 거짓. 거짓말, 거짓말. 오해하지 마세요. 아, 나 뭐지? 약간 잠이 좀 안 깨 오늘. 응, 너 갈 거야? 갈 거면 기차 예매해야 돼. 나는 다섯 시인가? 그래, 기차가. 내 얼굴 상태가 안 좋아 지금. 이래. 얼굴 상태 이래서 아, 보여줄 수가 없어. 너무 후줄근하잖아 지금. 뭘 또 개 좋아 또 아 또 그냥 거지구만 이거는. 자러 간다고? 아, 그럼 말을 해주지. 아, 진짜. 상태가 안 좋아요 지금 얼굴 상태가. 오케이. 도모다치 미안해. 그거는 아 너무 바빠 바빠가지고 내가 좀 열심히 해보려고 해도 잘 안 되더라고. 뭐가 또 놀란감이야. 아니야. 바쁘다. 존나 바쁘다. 개 많이 옴 진짜. 와, 나 진짜 새벽에 추워서 죽어버리는 줄 알았어.
페스티벌은 모르겠어. 안 잘생겼어. 이렇게 하고 있으면 좀 괜찮겠다. 어, 에이피 형 보고 싶어. 아빠가 돈 가지고 갑질한 아빠가 어딨어. 너가 잘 생각해봐. 아버지의 말뜻이 뭔지. 음, 아 맞아. 레슨 이제 내려도 돼. 정했어요. 진짜 개추. 비니 써달라고? 싫어. 침대 누워있는데 비니를 왜 써 내가. 어, 뿌염하러 갔어야 되는데 늦잠 잤어. 음, 할 거 없어. 어, 나 오늘 아니야. 안 먹었거든. 창문 좀 열고 잤어. 원래 알바하면서 직접 벌어 써야지 강력해진다, 사람은. 이래야지 일 안 하고 어떻게 다 받아 쓰려고 그러는 거야. 어? 아침부터 용돈 안 줘도 다 먹고 살 수 있다. 트랩 일화? 그게 이제 애쉬가 피처링을 맡길 때 시간이 별로 없었어. 내가 처음에 연락받고 아 너무 시간이 짧은데? 약간 이러고 있었는데 이제 내가 어디 팜앤절스 파티를 갔다가 보이콜드 형을 만났어. 애쉬도 만나고. 근데 갑자기 그 원래 달라 했던 날보다 이틀을 일찍 달라고 해서 그 다음날 바로 녹음을 했지.
그러니까 뭐 엄청 급하게 작업했지. 그러니까 나는 이십팔 일에 녹음을 해줬어. 엊그제 나왔는데 시간이 없었어. 시간이 없었어요. 라방 이제 끌 거야. 이제 씻어야 돼. 진짜 씻어야 돼. 고생 안 했어. 잘 나와. 금방 나왔어. 작업 금방 되고. 그러니까 그 받는 거를 어? 그 뭘 소중하고 뭘 더 넌 아니야. 그건 아니고 뭐 하나도 못 받고 이런 거에 대해 너무 막 그렇게 하지 마. 벌어 쓰면 되지. 그거를 뭐 나중에 형이 너한테 나눠주겠지. 야, 어쨌든 좋은 거야. 좋게 생각해. 둥글게 둥글게 생각해. 어, 이렇게 찡찡대는 거야. 오늘 일정 이제 쉬, 운동하고 씻고 오, 기차 타러 가야 돼. 그래, 뭐 경제적으로 어차, 어차피 독립해야 되는데 일찍 하면 또 배우는 것도 많고 좋다 이 말이야, 내 말은. 족밥처럼 굴지 마. 음, 안 씻었어요. 저는 이- 일어나서 한 발자국도 움직이지 않았어요. 추천하는 추천하냐고? 아니 뭐 그냥 하게 될 때 하는 거지 뭘 그거를 뭘 추천해.
씻으러 가기 씨 귀찮다. 렌즈 꼈지. 그래, 공부 열심히 해라. 그래, 화이팅! 좋다. 얘들아, 다 화이팅 해줘. 열심히 하라고. 요즘 자주 듣는 노래 내 노래 제일 많이 듣지. 내가 만들고 있는 건데. 발 안 아파. 좋은 단합력이다. 좋은 단합력이야. 아주 보기 좋아. 최고야. 좋아. <laughs> 아니, 노래는 일곱 곡 만들어놨어. 근데 내가 지금 아쉬워서 못 내겠어. 한 열 곡, 열한 곡까지는 채우고 내도록 해볼게. 다음 앨범 힌트는 트랩이고 원래 하던 내가 빡센 랩이 아닐 수도 있어. 내가 원래 하던 느낌의 막 으악 하는 랩은 아니야. 좀 느린 랩, 대충 하는 랩이라고 느낄 수도 있는 랩, 그런 트랙. 아무튼 일곱 곡 있고 지금 만들어 놓은 거 일곱 곡 있고 세네 곡을 더 만들고 싶어서 내가 발매를 조금 안 하고 있는 거야. 기다려. 내가 만족할 때쯤 낼 수 있도록. 정규 앨범 아니고 믹스테이프야. 뭔가 내가 래퍼 앨범, 혼자 내는 앨범. 피처링이 좀 많긴 한데 싫어? 너 들어와.
노윤아 들어와. 노윤아 입장. 싫어? 싫어? 웃어? 웃어? 뭐해는 반말이고.
뭐해? <laughs> 뭐해요?
보면 뭐냐? 그냥 이러고 있지. 그냥 이러고 있다.
뭐해요?
혹시 옆에 신영덕 씨인가? 영덕 씨 데려가고 있어?
아니요, 영덕 씨 데리러 가고 있어요.
<laughs> 너가 에어리어 차 타고?
네.
멋지다. 나 네 시, 다섯 시.
몇 시 출발해요? 아,
나, 넌, 근데 나 아홉 시에 도착해.
뭉티기 먹을래요? 뭉티기?
저녁 좀 늦게 먹고 있으면 안 돼? 저녁 조금만 늦게 먹고 있어.
뭐라고요? 그건 저희 의견대로 되는 게 아니에요.
아, 말해봐. 음, 나 아홉 시 사십 분 도착.
알았어요. 건의해볼게요. 여기 도착, 도착하고 밥 먹고 형 오고 한 번 더 먹으면 될까요?
<laughs> 나 오고 또 먹는다고 밥을? 나 오고 밥을 또 먹어?
에? 아, 몰라요.
알겠다.
제가 대구 가서 먼저 가서 비, 비 그치라고 하고 있을게요.
좋다.
야, 비 그만 내려라. 우리 무대 존나 뛸 거니까 내리, 내리지 마라.
아니지, 아니지. 다시 말해야 돼.
어디요?
이해했지?
뭐,
이해 못했어? 내가 가니까, 내가 가니까 그치게 하라고 해야지.
뭐요? 뭐요? 예. 네. 경상북도 우그머리 오니까 비 그만 오라 갈게요.
그렇지. 좋다, 자세다.
<laughs> 예.
어, 가 있어.
이따 봅시다.
이따 봐.
예.
음.
예.
왜 대화 불가능이야? 열심히 대화하고 있었는데. 대화 잘, 잘 통해. 심이 형 어떻게 가?
어, 먼저 대화는 하지. 아니, 회사 우리 말고 이제 형들도 가야 되는 사람들 많은데 해서 그냥 우리는 친구들이랑 가니까 케이티엑스 탄다 했어. 매니저 형들 너무 힘들어. 우리가 너무 이렇게 하면은. 그래서 유나랑 나는 따로 가기로 했어. 기흉? 이거 계속 피면 기흉 온다고 또 잔소리 하려고? 내 알아서 할게. 아니 아니 브레이든이라고 있어. 미국에서 뉴욕에서 얼마 전에 왔는데. 뭐해 임마? 신영덕 뭐해 임마? 뭐 뭐해 임마? 나 또 delay 걸릴까봐 초대를 못하겠네. 영덕씨. 영덕씨 좋지. 나 영덕씨 좋아해. 내가 영덕 <laughs> 디제이 마들레랑 저 형, 저 형 뭐야 뭐야. 내가 저 형한테 이런다고 유나가 나한테 똑같이 하니 똑같이 한다니까요. 진짜 거울 치료 당하는 중. 노윤아가 내가 내가 영덕이 형한테 하는 것 블라스 형한테 하는 것처럼 해가지고 거울 치료 당 시켜주는 중. 유나가 진짜 유나 똑 똑같이 해. 아니 당신도 그러잖아 이러면서 당신도 형한테 그러잖아. 뭐 이러고. 내가 야 너 나랑 몇 살 차인데 지금 이렇게 하는 거야? 하면은 아니 당신도 오 년 위에 사람한테 그러잖아 이러면서. 노윤아 새끼. 안, 안 해. 그냥 유나가 나한테 그렇게 하게 냅둬. 그냥, 그냥 뭐 거울 치료 그러니까 열받는다는 거지 내 말은. 뭘 또 잘 배워. 못 배운 거지 노윤아 새끼.
뭘 또 맞는 말을 해. 노윤아랑 나랑? 아니지. 내가 걔랑 나이 차이가 몇 살인데 그런 머리에 피도 안 마른 애랑 행동이 똑같아. 경환이는 안 돼. 경환이는 너무 또 풀어주면 너무 싸가지 없어서 안 돼. 그럼 형이 아빠네? 좋다. 좋다, 좋다. 어우, 유나랑 살면 재밌지, 재밌을 것 같은데? 체리보이가 데려갔잖아. 뭘 덜덜해. 내가 키우는 고릴라야, 걔는. 동급이 아니라고. 그랬어. 당신, 당신 하다 죽는 거지. <laughs> 나도 말이 그렇지. 나도 못 살아, 당신들이랑. 나도 혼자 사는 거 편해. 오해하지 마세요. 캔택스 애매했어요, 옹씨. 내일? 그냥 뭐 말할게. 영덕이 형, 유나, 나 이렇게 셋이 같이 해. 셋이 한 시간. 재밌게 놀자. 팀그릴즈. 팀그릴즈로 가자. 그래.
플리? 하루 더 있으라 할까? 나도 재학이 안 본 지 오래됐어. 보고 싶어. 폴로는 얼마 전에 봤는데 재학이는 못 본 지 오래돼서 나도 보고 싶어. 젤렉도 하지. 그냥 샌리 올, 올려달라고. 아니다, 아니다. 너무 길어서 그거 올리기가 좀 그렇고. 여러분, 저 이제 좀 씻을게요. 내일 아무튼 뭐 대구 오시는 분들 재밌게 같이 놀아봅시다.